삼성 비스포크 제트 브이에스 이공 씨 구오사 에이큐비 무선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사용 편리성을 자랑하는 프리미엄 제품입니다. 디지털 인버터 모터와 이백십 와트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고 깔끔하게 제거하며 삼 단계 흡입력 조절로 다양한 청소 환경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한 시간 동안 사용 가능하며 세 시간 삼십 분의 충전 시간으로 도킹 스테이션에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볍고 조립이 간편하며 소음이 적어 사용 시 불편함이 적고 세척도 편리하다는 평가가 많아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. 공간 차지도 적어 집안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라이트와 배터리 잔량 표시 등 세심한 기능까지 갖추어져 있어 일상생활의 청소를 더욱 쉽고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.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삼성 비스포크 무선 청소기를 선택하는 것은 현명한 결정이 될 것입니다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